해보까티비.
네, 안녕하세요. 해보까티비의 보까입니다. 얼마 전 구독자 한 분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맥북 프로 이천십일에 연결된 TS3에 다시 USB 삼 점 영 또는 썬더볼트 쓰리로 된 저장 매체를 연결하여 그것을 부팅 디스크로 사용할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질문의 요지는 이런 것 같네요. 외부 저장 장치에 macOS를 설치한 후 TS3 플러스에 연결하여 외부 저장 장치로 부팅이 가능한지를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질문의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제가 리뷰했던 유그린사의 엠 닷 투 외장 케이스를 이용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S3의 외장 저장 장치를 연결하고요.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포맷입니다. 파인더 앱 메뉴에 이동, 유틸리티, 디스크 유틸리티를 실행합니다. 자, 포맷할 디스크를 선택하고요. 지우기를 클릭합니다. 이름을 설정합니다. 나중에 부팅 시 쉽게 찾을 수 있는 이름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부팅 공이라고 설정하겠습니다. 포맷은 macOS 확장 저널링, 설계는 GUID partition map으로 설정 후 지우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포맷이 완료됩니다. 자, 이제 macOS High Sierra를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제 맥북 프로에서 현재 사용되고 있는 오에스가 High Sierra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맥북 프로는 High Sierra 이상으로 오에스가 업데이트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High Sierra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링크 주소를 아래의 더보기에 적어 놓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세요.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앱스토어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합니다. 용량은 오 기가바이트 조금 넘고 정상적으로 다운로드 될 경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간 계산 후 다운로드 시간이 점점 늘어나더니 결국엔 다운로드가 실패됐습니다. 몇 번을 시도해봐도 계속 실패. 이 방법으로는 안 되겠습니다.
제가 차선책으로 선택한 방법은 현재 맥북 프로에 깔려있는 macOS를 통째로 복제하는 방법입니다. 복제에 사용할 앱은 Carbon Copy Cloner입니다. 실행해 볼게요. Trial 버전입니다. 소스 창을 클릭하고 macOS가 설치되어 있는 하드를 선택합니다. 용량이 이백사십육 점 이사 기가입니다. 좀 크죠? 그래도 모두 복제하겠습니다. 똑같은 환경에서 부팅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Destination 창을 클릭하고 복제본이 저장될 하드를 선택합니다. 앞에서 포맷해둔 부팅 공이를 선택하겠습니다. Clone 버튼을 클릭합니다. 복제가 시작됩니다. 이제 기다려야죠. 복제가 끝났습니다. 삼십삼 분 삼십 초가 걸렸네요. 자, 이제 복제가 다 되었으니 테스트를 해볼까요? 첫 번째는 티에스 쓰리의 썬더볼트 쓰리에 연결하여 테스트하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부팅 시작 후 바로 옵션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어야 부팅 디스크를 선택할 수 있겠죠? 자, 떴네요. 맥북 프로에 설치되어 있는 macOS만 보입니다. 티에스 쓰리의 썬더볼트 쓰리에 연결하고 부팅하면 외장 장치가 인식되지 않네요. 두 번째는 티에스 쓰리의 유에스비-C 타입 포트에 연결하여 테스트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맥북 프로에 설치되어 있는 macOS만 보입니다. 실패죠. 세 번째, 티에스 쓰리의 유에스비-A 타입 포트에 연결하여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맥북 프로에 설치되어 있는 macOS만 보입니다. 또 실패. 맥북 프로의 썬더볼트 원 포트에 썬더볼트 쓰리 젠더를 이용하여 연결한 후 테스트하겠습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티에스 쓰리의 어떤 포트에서도 인식을 하지 않는데요. 맥북 프로에 직접 연결을 하면 어떨지 부팅을 한번 해보죠. 음, 또 실패네요. 이쯤 되면 macOS의 복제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죠. 아니면 macOS를 복제하는 방법으로는 부팅 디스크를 만들 수 없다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큰 기대를 할 순 없지만 이제 마지막 남은 방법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방법, 네, 맥북 프로의 유에스비-A 타입 포트에 연결하는 것이죠. 부팅해보죠.
오호, 떴습니다. 인식이 되네요. 이것은 macOS를 복제하는 방법으로도 부팅 디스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제 판단이 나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부팅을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외장장치를 이용한 부팅이라서 부팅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네요. 부팅이 완료되었는데요. 맥북 프로에 내장된 macOS로 부팅했을 때와 백 퍼센트 동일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macOS를 복제하는 방법으로 했기 때문이겠죠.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티에스 쓰리의 외장장치를 연결하는 방법으로는 부팅이 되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왔네요. 한 가지 테스트만 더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티에스 쓰리에 연결한 외장장치의 속도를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맥북에 내장된 macOS로 부팅했을 때와 어느 정도 속도 차이가 나는지 알아보죠. 삼성의 SSD 외장장치인 T5로 테스트하겠습니다. 왼쪽은 맥북 프로의 내장된 macOS로 부팅을 했을 때고요. 오른쪽은 외장장치의 macOS로 부팅을 했을 때입니다. 내장된 macOS의 경우 쓰기는 약 사백칠십구 메가바이트 per sec, 읽기는 약 오백십삼 메가바이트 per sec이고요. 외장장치 macOS의 경우는 쓰기 속도 약 사백삼십 메가바이트 per sec, 읽기는 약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per sec의 속도를 보여주네요. 큰 차이가 없죠. 종합적인 결론은 티에스 쓰리에 연결된 외장장치로는 부팅이 되지 않지만 맥북 프로의 유에스비 A 타입 포트에 외장장치를 연결하여 부팅이 가능하고, 외장장치로 부팅해도 티에스 쓰리에 연결된 외장장치의 속도는 내장장치 부팅 시와 큰 차이가 없다 입니다. 그리고 외장장치를 부팅 디스크로 만드는 방법으로 디스크 복제를 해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보까티비의 보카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